불교 포럼의 창립 기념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보통신기술의 융합으로 이루어지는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로봇, 가상현실이 주도하는 세상에서 사람들은 더 많은 물질적 풍요와 자유를 누릴 것으로 기대합니다. 우리 사회는 이미 경제적 논리에 따라 모든 가치가 결정되고 있어 철학적 사고와 인문학적 지식, 심지어는 윤리 도덕마저도 경시되고 있는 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종교 역시 국민들에게 신뢰를 잃어 무종교인들이 늘어나면서 탈종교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불교는 신도와 출가자의 동반 감소, 신도층의 고령화, 종단의 사회적 영향력 감소까지 겹쳐 사실상 위기 국면에 처해 있습니다. 더구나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는 기존의 종교 문화와 일상생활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이에 불교계는 코로나십구의 확산을 방지하고자 모든 대면 법회를 취소 또는 축소하고 대신 비대면 법회로 대체되어 왔습니다. 오랜만에 한국 불교가 고국 불교의 전통과 함께 더불어 사는 사회 공동체 윤리의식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신도들의 이탈과 사찰 재정난이 심화되어 전통사찰, 관광사찰조차 운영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물론 산중에 있는 소형사찰과 도심의 포교사찰 중에서는 이미 폐사가 진행되고 있는 것도 많습니다. 이 시대 불교 지성인들에게 주어진 소명과 역할을 고심해온 우리 안심불교 학술원은 불교계의 명망 있는 스님들, 재가 지도자들과 함께 안심불교 포럼을 출범시키고자 합니다. 재가 불자들에게 불교와 사찰 경영 기법을 교육하여 운영이 어려운 사찰들을 인수 경영함으로써 부처님의 정법이 오늘과 내일에도 힘차게 이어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건강장수하시고 모든 복을 다 갖추라고 그래서 백복 백수도입니다.
이 안심 포럼이라고 하는 말이 예, 정말 어, 이 시대에 어, 귀담아들어야 할 그런 생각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어, 생각을 해봅니다.
안심불교포럼은 지난 삼십 년간 기도와 보시로 생활불교의 새 지평을 열고 재가 불자들에게 현재적 부처님의 길을 제시한 석법안 회주스님의 원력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안심불교포럼은 법안 스님의 교학의 방안으로 마련하신 안심불교 학술원을 지원하고 불교에 공감하는 각계의 지도자, 전, 전문가들을 엮어서 지혜를 모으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창립 선언을 해주신 안심불교포럼의 회주 법안 큰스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법담 스님 함께하셨습니다. 호법원장 혜일 스님 함께하셨습니다. 전 총무원장 도산 스님 함께하셨습니다. 대한불교조계종 전 포교원장 혜총 큰스님이십니다. 오늘 국민의힘 선대위 조직총괄본부장 주호영 의원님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 비서실장 오영훈 의원님 함께하셨습니다.
오늘 국태민안과 불교중흥의 기치를 높이 세운 안심불교 포럼이 창립되는 것을 매우 뜻깊고 고무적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앞으로 안심불교 포럼이 원융회통과 제종포섭을 이루는, 이루신 정조의 종지와 정신을 바탕으로 우리 사회의 대립과 갈등을 극복하고 평화로운 미래 사회를 건설하는 데 큰 기둥이 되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마하무드라마니 파드마주바라 보라바르 타야홈. 전 세계적으로 창궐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소멸돼서 국민 건강, 경제 안정, 나라 발전, 국태민안, 남북 통일을 빌었습니다. 승속의 구분 없이 엘리트 불자를 육성하여 불교의 저변을 탄탄히 하면서 포교한다는 원대한 개혁에 박수를 미약하나마 보냅니다.
부디 번창하고 성공해서 우리 불자들이 자부심을 가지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굳게 믿고 널리 포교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부처님의 자비와 자타불이의 불교 정신은 위기 때마다 우리 사회가 국난을 극복하고 화합과 상생을 도모하는 데 큰 힘이 되어 주셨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지금이야말로 시민들의 지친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희망을 주시는 부처님의 자비가 꼭 필요한 때라는 생각입니다.
안심정사의 혜신 법사님이 서초구청에 쌀 십 킬로그램 삼백 포 총 삼 톤의 쌀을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